저는 일상에서의 그 크고 작은 감정들을 혹은 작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해프닝들을 드로잉으로 기록하는 오이시영이라고 하고요. 주로 유화나 아니면 좀 물성 있는 재료들을 많이 작품에 활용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디지털 좀 드로잉이라는 매체에 관심을 갖게 돼서 드로잉 애니메이션 작업하면서 좀, 드로, 좀 디지털 매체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있고요. 음, 좀 제 삶이 고민이 많고 잡생각을 많이 하는 삶을 산다고 생각하는데 그 잡생각을 봉쇄시킬 수 있는 게 글이나 좀 그림으로 기록하는 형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기록에 좀 허구적인 세계를 넣기도 하고 혹은 음, 좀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는 제 모습을 단, 그냥 담담하게 게임 캐릭터 보듯이 화면 속에 표현하면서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현재까지는 도피라는 단어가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도피라는 단어 자체가 좀 부정적인 느낌이 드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한때 좀 우울했었던 감정에 혼자 묻혀 있었었는데 그때 당시 아, 환경에서 잘 도망칠 수 있는 방법 혹은 즐겁게 도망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좀 제 작품들 캐릭터를 보면 역동적인 자세로 도망가는 좀 포즈들이 많은데 저를 포함한 사람들 혹은 다른 사람들도 좀 상상으로라도 잘 도망가고 잘 도피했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도 담아서 제 작품 세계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제가 주로 회화나 이제 페인팅 작업을 해오다가 최근 들어서 디지털 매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어, 회화나 사실 페인팅 작업은 전시장에 이제 공모전을 통해서 전시장에 전시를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질 기회가 생기는데 디지털 매체, 매체는 제가 익숙한 매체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사람들한테 보여지고 혹은 좀 판매가 되고 구매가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어, 궁금해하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지인의 소개로 좀 엔에프티 미술 시장이 있어서 어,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다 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좀 저와 같이 새로운 것을 좀 시도하려는 신진 예술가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다섯 작품을 제가 출품을 했는데 부부새라는 시리즈의 연작이에요. 제가 부부새라는 말은 제가 만든 그런 줄임말인데 작업 노트에 보면은 세상에 흘러가는 모든 것들이 부럽고 또 나는 쫓아가야 되는데 못 쫓아가고 졸리고 잠들어버리고 세상에 흘러가는 것들이 모두 부럽다라고 적어놨어요. 그래서 어떤 부러움에서 나오는 음, 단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상에서 좀 덮치는 크고 작은 감정들을 디지털 드로잉으로 만든 부부새 시리즈입니다.
그 엔에프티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하고 연결이 되는데, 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는 예술가라던가 혹은 새로운 시장을 탐구하려는, 탐색하려는 그런 작가들에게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단순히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어떤 디지털 시장을 만들어 줬으면 하는 기대가 있고요. 어, 네, 앞으로도 그냥 작가들이 좀 편하게 접근하고 접, 접근성이 좋고 지속 가능한 아트페어가 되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 부부새 시리즈가 지금은 아직 수면 아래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기서 발버둥 치고 좀 고군분투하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떻게 흘러갈지 관심 있게 좀 흥미롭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어떤 재료든 어떤 매체로 표현이 될지 저도 스스로 흥미가 있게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음, 상상으로라도 좋은 도피를 할 수 있는 어떤 가치를 소장하시는 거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묵묵히 작업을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제가 아까도 그 회화 작업을 하는 사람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회화하고 디지털의 경계를 스스로 너무 두고 너무나 다른 분야다 하고 생각하면서 재단하면서 살아왔는데, 앞으로는 그거를 같이 잘 어우러진 작업을 이어나가려고 해요. 예를 들어 회화로 작업했었던 그 부부새 시리즈 드로잉들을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가 익혀서 좀 사운드도 입히고 다양한 효과도 입힌 드로잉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 게 가장 큰, 어, 가장 가까이 있는 계획이고요. 어, 재료의 물성을 잘 표현하는 또 유화 작업도 지속해 나가려고 합니다.